에프엑스가 다음과 같을 때 다음 범위 내에서 최대값을 물어봤는데 최대 최소의 후보는 다시 말하지만 구간의 양끝값 영하고 이분의 파이 일단 그놈부터 한번 해볼까? 에프 제로의 값하고 그 다음에 에프 이분의 파이의 후보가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에프 프라임 x 미분해서 영 되는 값들이 후보인데 요 값부터 한번 구해볼까? 에프 제로는 x에 영 넣으면 사인 제로는 영이 되고 사인 이것도 영이 되겠죠? 영이 됩니다. 에프 이분의 파이를 대입하면 사인 이분의 파이는 일이고요. 그 다음에 더하기 요게 지금 코사인 이분의 파이가 영이니까 곱하면 하나 영이 되겠죠. 일이 된, 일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. 에프 이분의 파이는 일이네요. 이렇게 구했고요. 자, 에프엑스가 영 되는 값, 에프 프라임 x가 영 되는 값 참 구하러 가볼까요? 미분하면요. 요 놈은 사인 x 미분했으니까 코사인 x가 되고요. 코사인 x 더하기 요게 지금 무슨 미분이야? 곱미분법이죠. 두 개 곱하고 있으니까. 앞에 거 미분하면 코사인 이엑스가 되고요. 합성함수 형태에서 요것도 미분하면 요게 지금 앞에 거 미분했는 거야. 곱하기 뒤에 거 코사인 x 더하기 앞에 거 놔두고 사인 이엑스 뒤에 거 미분하면 어, 마이너스 사인 x가 됩니다. 이렇게 됩니다. 마이너스 사인 x 이렇게 되죠. 이게 지금 미분했는 거야. 오케이. 요 놈이 영 되는 값 찾아야 되는데, 음, 요 f prime x가 영 되는 값 찾아야 되죠. 요게 영 되는 값. 자, 그런데 보니까 조금 이게 여러분들, 음, 요 상태에서 이게 영 되는 값 찾는 요 삼각 방정식 푸는 게 여러분한테 좀 힘들겠네. 이름이 막 달라요. 코사인, 사인 막 섞여 있잖아. 공통인수로 묶어낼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요. 그래서 이배각 공식 가지고 한번 풀어볼 건데, 쌤 일단 요거 가지고 풀어볼까 싶어. 사인 이엑스는 뭐랑 같아요? 이 사인 x 코사인 x죠. 이 사인 x 코사인 x 이렇게 됐어요? 그러면 어, 여기 있는 요 놈하고 요 놈하고 요 놈의 공통인수가 코사인 x로 보이네. 일단 묶어낼게요. 코사인 x로 묶어내보자. 코사인 x 묶어냈더니만 요 놈은 일 남고요. 일 더하기 요 놈은 이 코사인 이엑스가 되고요. 이렇게 됐습니까? 그 다음에 여기 남는 게 뭐 남아요? 마이너스 코사인 x 빼갔으니까 이 사인 x랑 요거랑 곱했으니까 이 사인 제곱 x예요. 지금 이렇게 여러 곱하면 맞죠? 어, 이 요 지금 밑줄 끈, 밑줄 끊는 게 이 사인 x 코사인 x니까 사인 x가 곱해져 있잖아 또. 사인 제곱 x에서 요걸 빼갔으니까 이 사인 제곱 x가 되겠네. 이렇게 되네. 이렇게 됩니다. 자, 요것도 인수면 되는데 여러분 눈에 보이나 모르겠다. 여기 뭔지 혹시 알겠습니까? 일 마이너스 이 사인 제곱 x, 일 마이너스 이 사인 제곱 x, 이걸 우리 뭐라고 합니까?
코사인 이엑스라죠. 코사인 이엑스는 일 마이너스 어, 이 사인 제곱 x가 코사인 이엑스랑 같잖아. 코사인 이엑스는 공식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적어볼게요. 코사인 제곱 x 빼기 사인 제곱 x 다 외우고 있어야 됩니다, 여러분들아. 그 다음에 여기는 코사인 제곱 x 대신에 일 빼기 사인 제곱 x 넣으면 그러면 일 마이너스 이 사인 제곱 x가 되고요. 쌤처럼 요런 눈에 보이면 너무 쉽게 빨리 풀 수 있는 거지. 그 다음에 사인 제곱 x 대신에 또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 넣으면 어, 그럼 이 코사인 제곱 x, 요 세 가지 공식이 있는데 지금 요게 요 모양과 똑같다는 게 보이죠. 따라서 코사인 x 곱하기 요게 코사인 이엑스인데 이 코사인 x랑 더해놨으니까 삼 코사인 x가 되는 거야. 삼 코사인 이엑스가 되는구나. 요 놈이 영이 되는 x 값을 구해야 되는 상태고, 그러면 결국은 어, 요 놈이 영이 되거나 또는 요 놈이 영이 되는 값을 찾으면 되겠죠. 됐죠? 음. 따라서 일단 코사인 x가 영 되는 값은, 코사인 x 영 되는 값은 x는 얼마야? 이분의 파이가 있는데 이분의 파이 x가 이분의 파이, 영에서 이분의 파이 사이 중에서 이분의 파이 한 개가 있네요. 이분의 파이. 근데 요거는 아까 전에 들어갔잖아. 됐고요. 요 놈이 영 된단 말은 누가? 그렇지. 요 놈이죠. 요 각도. 요게 뭐가 돼야 돼? 요게 이분의 파이가 돼야 돼. 요게 이분의 파이가 돼야 되거든. 요게 이분의 파이. 그렇죠. 그럼 x는 얼마야? x는 사분의 파이가 되는 거죠. 아, x가 사분의 파이일 때. 여러분들 확인해야 될 게 한 개 더 뭐 있어? 즉 에프 사분의 파이를 확인했어야 된다. 그죠? 에프 사분의 파이를 확인해야 되겠죠. 자, 에프 사분의 파이 한번 확인해 볼까? 원래 식에 사분의 파이 넣으면 사인 사분의 파이니까 이분의 루트 이가 될 것이고요. 그 다음에 더하기 사분의 파이 넣으면은 사인 사분의 파이 곱하기 이니까 사인 이분의 파이가 되겠죠. 사인 이분의 파이는 일이고요. 코사인 사분의 파이니까 또 이분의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. 이분의 루트 이. 오, 이렇게 해서 이분의 루트 이 더하기 이분의 루트 이니까 루트 이가 되겠네. 요 놈이 가장 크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맞지? 최대값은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. 답 사 번에 있나? 그렇게 답을 찾을 수가 있었어.